안녕하세요. 아, 구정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는 게 연휴 중에 올라가게 될 것 같아요. 어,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하는 일월 일일 날 새해 인사 겸 이렇게 드리긴 했는데, 정말 새해가 됐다라는 느낌은 아무래도 신정보다는 구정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새해 각오를 다지면서 한 달 동안, 어, 지금은 이번에는 그죠, 한, 한 달 동안, 어, 생활을 해보면서 계획 세웠던 것들 중에 수정할 것들은 수정을 하고, 이번에 두 번째 새해 각오를 다지게 되고, 아마 또 이렇게 실천을 해보다가 삼월 즈음이 되면 새 학기가 시작하면서 또 미처 지키지 못했던 새해 각오를 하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과연 내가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왔나라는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됐어요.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수가 요 근래 조금 더 늘어나는 것도 있고, 아, 과연 이분들은 날 뭘 보고 오는 것일까라는 생각도 들면서, 초반에 제가 그게 이천이십 년 시월이었나? 그 무렵에 영상을 처음 찍었었고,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횟수로는 이 년째지만 거의 막 만 일 년을 조금 넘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동안 꾸준히 함께 해주신 분도 있고, 아니면 중간에, 아니면 며칠 전에 이렇게, 어, 저희 제 유튜브를 방문하셔서 글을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간략히 제 소개는 조금 다시 드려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냥 알고 계시다시피 저는 학원 강사고요. 이십 년이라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십 년이 좀 넘었던, 넘은 것 같아요. 수학 강사로만 이십 년 넘게, 어, 강의를 했고, 그리고 다양한 방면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직접, 음, 활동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런 것들의 계기가 뭐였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자기소개를 돌이켜보면서 처음에 학원 강사는 저희가 아이엠에프 세대거든요. 그래서 그 전 선배들까지는 굉장히 취업이 무난했던 세대였었어요. 그러니까 졸업만 하면 취업은 당연히 되는 그런 세대였는데, 아이엠에프를 겪으면서 이제 취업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러면서 뜻하지 않게 우연한 기회로 제가 학원에 지원서를 냈던 것도 아니고 수많은 구인 구직 사이트에 제 이력서를 넣었을 뿐인데 한 학원에서 컨택이 왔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과목 자체가 기초학문이다 보니까 어, 수학학원에서 강사를 해볼 생각이 없냐라는 제의가 왔었고, 당시에는 취업하는 게, 어, 목표였기 때문에 일단 별 욕심 없이 시작을 했었고, 어, 나름 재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내가 전문적이지 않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고, 남들보다 좀 모르기 때문에 좀 더 해야 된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조금 경쟁심 이런 것이 있는 편이라 남들한테 지거나 남들한테 뒤처지는 거를 스스로 좀 못 견뎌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걸 이제 잘 컨트롤 해주시는 원장님 덕분에, 어, 좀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그리고 어, 저는 인복, 인덕 이런 것들이 좀 많은 편이라 주위에 좋은 선생님들이 많았고, 그리고 저를 끌어주시는 원장 선생님도 계셨고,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과 함께 어, 한 직장에서 오래 근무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힘든 아이들을 마주하게 됐어요. 제가 좀 장기간 근무했던 학원이 대치동이 뜨기 전에 특목고의 중심이었던 학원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좀 모이게 됐죠. 근데 탑반, 뭐 그 아랫반, 그 아랫반 정도까지는 정말 역량 있는 아이들이 모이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그 흐름을 맞춰가기 위해서 힘든 과정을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아픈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좀 많이 마주치게 됐어요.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는 아이들인데, 그런 경쟁 속에서 자꾸 이렇게 누락된다고 해야 되나, 뒤처지는 과정을 겪으면서 아이들이 좌절하고 어, 많이 안 좋은 모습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랬을 때 당시 저는 결혼은 했지만 아이는 없는 상태여서 부모님들의 그 마음을 백 퍼센트 다 이해한다라고는 할 수 없었고, 어느 정도 도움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제 경험 자체가 미천했고, 그리고 제가 무슨 교육학과를 나오거나 이런 쪽으로 공부를 한 적도 없어서 제 나름의 그냥 책을 읽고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부모님께 조언을 해주기 시작했는데, 음, 조금씩 나아지는 경향이 있기는 했지만 뭔가 전문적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나는 학생들한테 어, 조금 진심으로 다가가고 싶다라는 생각? <laughs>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더니 다른 선생님도 그러더라고요. 진심이 아닌 사람이 어딨어? 라고 하시는데 모르겠어요. 그때 저는 조금 유별났던 것 같아요. 수학뿐만이 아니라 그냥 그 학생, 사람 자체에 집중할 수 있는 어, 그런 선생님이었으면 좋겠다. 어, 수학을 잘 가르치는 사람은 많겠지만, 그러면서 아이들, 그런 성장하기에 있는 아이들을 마주하게 되는 것인데, 얘네가 무슨 입시생처럼 이렇게 다그쳐서 학습만을 어, 투입해서 성장시키는 것보다는 그냥 온전한 한 사람, 한 인격체로 자랄 수 있도록 내가 어, 세월이 지났을 때, 아, 그때 그런 선생님이 있었지라는 정도로 기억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러면 보다 전문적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와중에 이제 심리학, 아동심리학이라는 공부를 하게 됐어요. 다행히도 학원에서도 그런 많이 배려해 주셔서 어, 오전에는 학교를 가고 오후에 강의를 하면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시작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저의 처음 의도는 어, 학생들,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 내가 마주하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 조금 더 어, 전문가의 입장에서 말을 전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원래 이과 출신이었고, 음, 전형적인 이제 그런 사람이 심리학 쪽으로 이제 들어가 보다 보니까 조금 다른 쪽으로 생각을 전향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본의 아니게 책도 좀 읽어야 됐고, 그리고 인문학과 관련된 공부도 좀 하게 됐고, 어, 그러면서 이게 눈이 좀 트였던 것 같아요. 처음 의도는 내가 학생들 도와주겠다라는 의도로 시작을 했지만 막상을 해보니 이제 심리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일 처음 스타트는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그 공부를 하면서 아, 내가 문제가 많구나라는 걸 알게 된 것 같아요.